약 2년 동안 위고비를 사용한 환자들의 평균 체중 감량률은 약 15%였는데요. 삭센다가 7%였던 거와 비교해보면 2배 이상의 효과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살 빠지는 주사제로 삭센다가 이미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삭센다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위고비라는 비만 치료제가 정식으로 출시됐다고 하던데요. 원장님께서는 이 위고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주사제죠. 드디어 위고비가 한국에서 정식으로 처방 가능하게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위고비를 맞고 체중 감량 효과를 봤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엄청났는데요. 위고비는 기존의 삭센다와 동일하게 GLP-1 계열의 약물이지만 여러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약물입니다. 특히 BMI가 27 이상인 분들 중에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체중 관련 동반 질환이 있는 경우나 BMI가 30 이상인 고도 비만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삭센다 대비 체중 감량 효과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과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다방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삭센다와 위고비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두 약물 모두 GLP-1 계열이고 기전도 비슷하지만 몇 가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투여 빈도입니다. 삭센다는 매일 주사를 맞아야 하지만 위고비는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맞으면 됩니다. 이 점이 환자들에게 굉장히 편하게 느껴질 겁니다. 둘째, 효과 차이입니다. 삭센다는 평균적으로 체중의 약 7%를 감량하는 효과가 있었는데요. 위고비는 그 2배 이상인 15% 이상의 감량 효과를 보입니다. 실제로 위고비를 사용한 환자 중 20% 이상의 체중 감량을 경험한 분도 많습니다. 셋째, 반감기와 지속성입니다. 위고비는 반감기가 길어서 약물이 체내에서 일주일 동안 작용합니다. 이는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혈압 감소, 심혈관 질환 예방 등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고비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위고비는 피하 주사로 배나 허벅지, 팔 부위에 주사할 수 있습니다. 주사 빈도는 일주일에 한 번이므로 매주 같은 요일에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0.25mg의 낮은 용량으로 시작합니다. 4주 동안 이 용량을 사용한 후 매달 용량을 점진적으로 늘려갑니다. 다음엔 0.5mg, 1.0mg, 1.7mg, 최종적으로 2.4mg까지 증량하게 됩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용량은 조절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용량을 늘리는 이유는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갑자기 고용량으로 시작하면 구역질이나 메스꺼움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고비의 부작용에 어떤 것들이 있나요?
GLP-1 계열의 약물의 공통적인 부작용이 위고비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위장관 증상인데요. 구역질, 구토, 변비, 설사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속이 메스껍거나 음식이 잘 소화되지 않는 느낌을 호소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드물게 나타날 수 있는 심각한 부작용으로는 췌장염, 담낭염, 갑상선 종양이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췌장염을 앓았거나 갑상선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임신 중이나 수유 중인 여성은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이 금지됩니다.
효과 면에서는 어떨까요? 위고비의 체중 감소 효과가 정말 그렇게 뛰어난가요?
임상 데이터를 보면 위고비의 효과는 굉장히 드라마틱합니다. 약 2년 동안 위고비를 사용한 환자들의 평균 체중 감량률은 약 15%였는데요. 삭센다가 7%였던 거와 비교해보면 2배 이상의 효과죠. 뿐만 아니라 일부 환자들은 체중의 20% 이상 감량하기도 했는데요. 위고비의 또 다른 장점은 체중 감량이 단기간에 그치는 게 아니라 약을 사용하는 내내 꾸준히 체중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체중 감량 효과뿐 아니라 혈압이 평균적으로 5에서 6mmHg 감소했고 혈당 조절 효과도 탁월했습니다. 비만과 연관된 당뇨병, 고혈압 같은 동반 질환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고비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위고비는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주사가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보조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모든 약물이 그렇듯이 부작용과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약물만으로 체중 관리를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위험합니다. 약물의 도움을 받는 동안 반드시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물 중단 후 체중이 다시 늘어날 수 있으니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자신의 상태에 맞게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본인의 BMI와 동반 질환 여부를 점검한 뒤 사용해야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오늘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